사도행전에 따르면 초대교회가 빠르게 성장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사람들에게서 호감을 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호감을 산 이유, 그리스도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쓰면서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고 그들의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는 데 있었다고 하지요. 초대 그리스도인들의 이런 생활 방식에서 사람들은 이른바 원시 공산주의의 전형을 보았습니다. 19세기 말 막스주의자이자 사회민주주의자였던 체코 출신의 칼 카우츠키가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는 초대교회가 공산주의식 조직 형태를 지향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증거를 요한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제시합니다. 원시 그리스도교가 염원한 공산주의는 그 시대의 상황과 완전히 부합하는 것으로서 향유수단의 공산주의, 나눔과 함께 먹음의 공산주의였다는 것이죠. 물론 초대 그리스도교의 이런 공산주의가 원시 공산주의로 불린 것은 그 공산주의가 국가 단위에서 조직되고 체제가 된 공산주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공동체적 삶을 실천했을 뿐 무슨 체제를 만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만 자신의 소유를 함께 내놓아 공동 소유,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던 것이죠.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한 헌금으로 사람을 가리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을 도왔다는 것입니다. 물론 초대교회의 이런 원시 공산주의적 생활은 그 후 교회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사회 체제로는 더더욱 구현될 수 없었지만 초대교회 원시 공산주의는 평등하고 공의로운 세계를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역사적 상상력의 원천이 되었죠. 코로나19 사태로 생활이 어려워진 국민을 돕기 위해 정부는 모든 국민에게 국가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국민이 기꺼이 지원금을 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고, 조계종은 소속 스님들이 모든 지원금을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국민을 위하는 마음, 한정된 재원으로 국가를 운영하는 정부에 힘을 실어주려는 마음이죠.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개인적 지원금을 준다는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에서도 있는 일인지 저는 과문한 탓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1907년에 국채보상운동부터 1997년에 IMF 구제금융시대의 금모으기 운동, 그리고 2020년 코로나19 시대 임대료 인하, 착한 소비, 마스크 양보와 국가 긴급재난지원금 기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국민의 놀라운 공동체성은 실로 감동적이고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에 대하여 자긍심을 줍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함께 모은 소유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가르침을 실천함으로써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던 것이죠. 초대교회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살 수 있었던 또 다른 행동, 그들이 선을 행하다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면서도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생각하면서 괴로움을 참았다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면 많은 사람들은 울화병에 걸립니다. 울화병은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만 심하면 죽게 할 수도 있고 심지어 남을 해치기도 하지요. 괴로움을 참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욕을 준 사람에게 모욕으로 되갚는 것이 훨씬 통쾌한 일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른바 동태복수가 정의의 구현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저자는 선한 일을 하다가 고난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참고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에게 다 맡기라고 권면합니다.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세상에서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현실에서 달리 선택할 길이 없는 억울하게 당한 사람들에게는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위로입니다. 그러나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권면은 보복할 수 있는 능력이나 보복할 길이 없는 약자의 자기 기만이 아닙니다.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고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에게 다 맡기는 것은 적극적이고도 능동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길 잃은 양처럼 그리스도를 몰랐던 시절에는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마땅히 그래야 했을 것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보복했을 것입니다. 그래야 상처받은 자존심은 회복되고 정의가 바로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영혼의 목자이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온 양과 같은 그리스도인은 그럴 수 없다. 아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듯이 양들은 자기를 부르는 목자를 따라가야 합니다. 자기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려고 본을 남겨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면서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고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주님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이것은 무관심 혹은 무책임한 행동이 아닙니다. 니체가 말한 이른바 노예의 도덕도 아니죠. 이것은 세상 법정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 신뢰하는 믿음, 세상 사람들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더 원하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에게 다 맡기는 것은 원수를 미워하지 않으면서 원수 관계를 극복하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목자와 양 사이의 긴밀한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구약 성경에 널리 그리고 풍부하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목자로 인식되었고 족장들과 모세, 다윗도 다 목자였죠. 그리고 목자는 하나님의 백성의 지도자를 가리키는 비유적 표현이고 고대 근동 지방에서도 공통된 용어였습니다. 불경건한 왕들은 악한 목자들로 비난을 받기도 했죠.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이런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는 이런 성경적 전통은 대부분 보호와 안전, 인도와 순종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면서 선한 목자와 도둑과 강도, 삯꾼을 대립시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알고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지만 삯꾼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는 것이죠. 선한 목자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으나 도둑과 강도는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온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도둑과 강도, 삯꾼이라는 단어로 유다 마카비 시대의 악한 대제사장들을 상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이 사건이 이른바 성전 봉헌절 축제 전에 일어난 것으로 전하는 데서 추론한 것입니다. 성전 봉헌절, 유다 마카비가 주전 164년에 시리아인들에 의해서 더럽혀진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고 그해 12월 25일에 제단과 성전을 다시 봉헌한 사건을 기념하여 유대인들이 매년 행하는 예전이 성전 봉헌절 혹은 수전절입니다.
시리아인들은 주전 167년부터 164년까지 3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의 바알 샤멤 제우스 신입니다. 우상을 세움으로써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그때 뇌물을 주고 대제사장 자리를 산 이른바 친헬라파 인물인 야손과 메넬라우스 같은 대제사장들이 있었는데 시리아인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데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대제사장들이 요한이 도둑과 강도, 양떼를 버리고 도망가는 삯꾼이라고 언급하는 데 동기를 제공했던 것이죠. 요한은 도둑이요 강도 삯꾼인 목자의 반대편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합니다. 여기에서 선한이라고 우리말로 번역된 칼로스라는 단어는 완벽한 본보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한 목자란 이른바 도덕적 의미보다는 본이 되는 목자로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야말로 모든 목자의 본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진정한 지도자, 자기가 섬기는 국민을 위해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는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한 지도자가 진정한 의미에서 본이 되는 지도자인지 아닌지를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이 제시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양이 드나드는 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문에 빗대어 말씀하셨을 때 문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는 목자가 양에게 접근하는 목자를 위한 문이고, 다른 하나는 양이 목자에게 이르는 양을 위한 문입니다. 뭔가 거짓되고 사욕을 위해 양을 훔치고 죽이려 하는 삯꾼은 몰래 담을 넘지만 목자는 당당하게 문으로 들어가죠. 또 다른 문의 의미, 양을 위한 문, 곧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이 말씀 매우 예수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를 거치지 않고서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매우 배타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나 요한에게 예수님은 구약성경 상징의 목자처럼 왕적인 목자가 아닙니다. 게다가 목자가 양들을 알고 양들도 목자를 안다는 것이나 목자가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는 생각은 구약성경이나 고대 근동세계에서 참으로 낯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백성은 왕의 이름을 알지 모르지만 어떤 왕이 자기 백성의 이름들을 알고자 했을까요? 양떼에 대한 목자의 지식, 목자를 알아보는 양떼의 지식의 상호성, 그리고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끈다는 것은 단지 인식의 문제가 아니라 돌봄과 깊은 신뢰, 곧 사랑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버지에게 갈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 길은 곧 예수께서 가셔야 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만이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길임을 의미하신 것이죠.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이 진리이고 죽지 않고서 부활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사람이 없다는 말씀도 아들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부활의 길을 통해 아버지에게 가신 것처럼 그의 제자들도 스승이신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구세주라고 스스로 혹은 다른 사람들이 추정했던 메시아들이 많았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나선 메시아들이 약속하는 구원받은 세상의 모습도 다양했고 그런 세상 구현하는 방법도 서로 달랐죠. 에세네파는 금욕생활로 하나님 나라 이룰 수 있다고 믿었고 셀로파는 폭력으로 새로운 세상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엄격하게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었고 신비주의자들은 신과의 합의를 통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아버지 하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심으로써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 없이 부활 있을 수 없듯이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고서는 아버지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없다. 이런 의미에서 나를 거치지 않고서 아버지에게 이르는 길 없다고 말씀하신 것이지, 무슨 다른 종교는 구원이 있다느니 없다느니 그걸 말씀하시려는 기독교 진리의 절대적 배타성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문에 빗대어 말씀하셨습니다. 문은 들어가기도 하지만 나오는 길이기도 하죠. 누구나 들어갈 수 있고 누구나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문 두드리는 사람에게 언제나 열리는 문이죠. 그러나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늘나라 문을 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심지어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 요한은 이들을 도둑과 강도, 삯꾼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당시에 이들 도둑과 강도, 삯꾼으로부터 가장 큰 고통을 받은 사람들, 병자와 과부와 고아와 어린이들, 사회적 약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죠. 병자는 아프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혐오를 준다는 이유로, 과부는 남편이, 고아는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어린이는 아직 어른이 아니라고 차별받고 학대받고 변두리로 밀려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와서 쓰다듬어 주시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신 예수님 노하셨다고 하죠. 아마 우리들이 아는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예수님께서 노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붙은 몇 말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 말씀, 많은 사람들은 소위 어린이다움, 유치함, 순진함, 거짓 없음, 욕망에 충실함 등등의 우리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모든 어린이다움의 특성, 품성을 이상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어린이 같은 어른도 많고 어른보다 더 어른스럽고 영악스러운 어린이도 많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어린이들처럼 약한 사람들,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홀로 설 수 없는 사람들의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여러분, 가난 자체가 복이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떻게 가난이 복이 될 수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 하나님 나라가 자기들의 것이라는 걸 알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은 불행한 가난한 사람입니다. 진실로 가난한 사람이죠. 그러나 비록 가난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약속된 사람, 행복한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린이에게 약속된 것, 어린이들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살 수 없기 때문이고, 바로 그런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약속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 잘 아시는 레바논 출신의 시인 칼릴 지브란이 그의 예언자에서 어린이에 대해서 한 노래, 한 토막. 아이들은 그대들을 거쳐왔을 뿐 그대들에게서 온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비록 그대들과 함께 있을지라도 아이들은 그대들의 소유가 아니다. 그대들은 아이들에게 사랑을 줄 수는 있으나 그들의 생각까지 줄 수는 없다. 그대들은 아이들에게 육신의 집은 줄 수 있으나 영혼의 집마저 줄 수는 없다. 아이들의 영혼은 내일의 집에 살고 있으므로 그대들은 결코 찾아갈 수 없는, 꿈속에서도 가볼 수 없는 내일의 집에. 그대들이 아이들과 같이 되려고 애쓰되 아이들을 그대들과 같이 만들려고 애쓰지는 말라. 삶이란 결코 뒤로 되돌아가지 않으며 어제 머물지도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이들을 지켜야 하는 이유, 그들이 우리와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의 미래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린이들은 우리의 미래가 아닙니다. 어린이들은 그들 스스로의 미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왔으나 결코 우리 자신의 소유가 아닌 것처럼 우리는 결코 찾아갈 수도 꿈속에서도 가볼 수 없는 내일의 집에 그들의 영혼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어린이들을 지키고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들 가운데 하나를 영접하면 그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와 그리스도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동일시 하셨기 때문이죠. 어린이는 하나님에게 이르는 문입니다. 그가 어떤 품성을 가졌건 그 누구의 어린이건 어느 상황에 처했든 세상의 모든 어린이는 다 하나님에게 이르는 문이고 하나님은 어린이에게 이르는 문이기도 합니다. 기도합시다. 도둑과 강도, 삯꾼들로부터 양들의 생명을 지키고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자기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기도하오니 양들의 이름을 알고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가는 목자처럼 우리 자녀들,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기억하시고 주님 집 울타리 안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진리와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